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창세기 33장 11절부터 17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1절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나의 소유도 족하오니 청컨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13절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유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들였은즉 하루만 과히 몰면 모든 떼가 죽이리니. 14절 청컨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짐승과 자식의 행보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가리이다. 17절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짐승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은 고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에서와 야곱이 드디어 상봉하고 화해하고 서로 이 길을 인도하는 그런 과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보시면 야곱이 에서에게 선물을 강권하매 에서가 받으니라고 말씀합니다. 5억 원 정도 상당되는 그러한 선물을 처음에는 받지 않으려 했지만은 그래도 야곱은 형님에게 드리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었을 때에 결국 그것을 받고 더 관계가 돈독해지는 그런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사랑의 방법 중에서 하나가 바로 선물이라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선물을 주고받을 때 사랑의 관계가 증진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교훈받게 됩니다. 이제 함께 떠나자라고 했을 때의 13절에 야곱의 지혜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식들은 유약하고 양떼 소떼 새끼가 있은즉 하루만 과히 몰아도 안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갈 테니까 형님이 먼저 가십시오라고 요청을 하는 야곱의 지혜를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야곱이 천천히 모든 것들을 계획대로 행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숙곳이라는 곳에 이르게 되죠. 숙곳은 작은 집, 우리 동물의 그 우리 있지 않습니까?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집을 짓고 또 우리간을 지은 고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고 명명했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은 또 우리도 짓고 또한 집도 짓고 거주할 공간에 대해서 공간 확보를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공간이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 양이나 소나 이런 것들이 거할 우리를 만들고 또한 자기가 살 수 있는 집을 만들었다는 것은 대단히 귀한 교훈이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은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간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혼은 공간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공간, 또 영혼이 거처할 안식, 영혼의 평화, 영혼의 사랑, 영혼의 진취적인 열정이 필요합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의 공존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곱이 집을 지고 우리간을 지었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세계를 우리는 무시하지 말고 보이는 세계와 또한 보이지 않는 세계, 영성의 세계와 현실성의 세계, 또 보이는 몸의 세계와 보이지 않는 영혼의 세계의 아름다운 조화를 갖추면서 살아갈 필요가 있음을 깨닫고 집이 필요하면 집을 짓고 우리간이 필요하면 우리간을 짓는 이런 공간 확보의 자세도 우리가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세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형에게 선물을 주면서 관계의 개선을 확실하게 가져왔고 사랑의 방법을 사용한 것을 깨닫게 하시고 또 먼저 가라고 하는 야곱의 지혜를 바라보면서 무리하게 강행군하지 않는 지혜를 터득하게 하시고 또 집과 우리간을 짓는 그 공간 확보의 자세를 바라보면서 우리들도 이러한 지혜를 배우는 믿음의 승리자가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